괴강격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경임진술, 경진술, 임진술, 그렇죠?
예.
거기다 무술까지 가해서 오일을 호월 이름하여 가로되 괴강격이라고 하는 거다. 이런 뜻이에요. 이 괴강격을 태어나면은 총명하고 지혜롭고 이 그런데 살생을 좋아해요. 이제 성격이 좀 모진 거죠. 성격이고 또 이게 과단성이 있고 불편해요. 이게 편, 어떤 데 편중되질 않아요. 그래서 이런 것은 남아기상 장무시. 그래서 이렇게 이 괴강격을 잘 타고난다면 이 괴강격 자체가 남아의 기상을 가지고 있는 거고, 또 문신으로 출세할 수 있는 사람이고요. 신왕하고 이 괴강이 중봉되면 장대권감이에요. 예, 재관이 왕한 운으로 만나면은 그러면 화가 면면으로 발생한다. 그렇죠? 이, 그러니까 아, 이 괴강격에서는 재관운이라는 건 화지요. 그렇죠? 화운이나 목화운이 오면은 좋지 않다. 이런 것을 말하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형을 만나면은 곤장을 맞고 아주 궁철고려, 철고려에게 궁핍해요.
괴강 하나가밖에 없는데 이게 많은 충을 만난다 이 말이에요. 예, 이 충을 만나면은 재화가 이렇게 닥친다. 그 다음에 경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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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진 일시가 경진이면은 이 동기간이나 아들이 익사한다. 이 경진술 자체가 진술이니까 또 진술이 여기, 진술이 여기 온다 그러면은 이게 한 번 감옥에 가는 것을 면할 수 없는 겁니다. 그죠? <clears throat> 여명괴강을 거는 이게 이 남편 덕이 없는 사람이다. 그래서 이 파산하고 어, 또는 납치되거나 파산하거나 책, 무책임한 사람이다. 그러니까 아, 여명의 괴강격이 되면은 이 그 남편이 무책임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여기 이제 지우고 이쪽에다가 이제 어, 여명의 괴강격 하나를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육십오 년 이월 이십오일 인시, 어, 이것이 사, 기묘, 경진, 오인 이렇게 돼요. 이제 대운은 경진, 신사, 갑신, 을유 이렇게 가죠. 이것이 천상운이에요.
이제 에, 이게 묘월 여기 이게 에, 을사죠? 을사. 을사인데 묘월 을목이 이렇게 인묘진 방화 붙었죠? 그래서 이 목이 대단히 강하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경금의 입장에서 보면 이게 재요, 그렇죠? 이 재다신약 사주가 되고. 이 재다신약 사주게 되면 득비이재를 해야 되는 거죠. 즉 비견겁의 힘을 얻어서 재를 다스려야, 아, 재, 재를 다스려야 되는 사주죠. 근데 여기서는 경금의 비견겁이 없어요. 그렇죠? 금이 있으면 좋은데. 그게 비견겁이 없으니까 천상계 인수 쪽으로 가서 찾아봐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럼 인수 쪽으로 가서 찾아보는데 인수가 이렇게 아주 둘러싸고 있지만은 인수가 사실 힘이 있는 인수가 별로 없어요. 그렇죠? 봄철이니까 이 토들이 다 힘이 없는 때예요. 그렇죠? 용신, 그 이 경금을 도와줄 수 있는 신이 결국은 허약하다. 좋은 사주가 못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쓰고자 할 때, 쓰고자 할 때 그 쓸 수 있는 자료가 여기에 나타나면은 그러면 그게 좋은 사주고요. 쓰고자 할 때 쓸 수 있는 자료가 없으면은 그건 별 수 없는 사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여기서 이, 이, 이 인수가, 인수가 이 사주를 도와주는 조건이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토를 보려니까 전부 목에 둘러싸여 가지고 힘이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 목이 힘을 쓰려면 화가 있어야 돼요. 그렇죠? 화가 있어야 돼요. 근데 여기에 이제 병화가 있고 여기에 병화가 있고 이렇죠? 화가 두 개 있어요. 그리고 병화라는 건 경금에 대해서 남편이기도 한 거죠. 예. 근데 이 화가 목생화 화생토로 가져야 되는 거죠. 근데 이, 이 병화는 칠살이잖아요.
예.
칠살이 천간에 떴다면 칠살부터 제해야 돼요. 근데 다행히 지지에 있어서 괜찮았다 이 말이에요. 그 지지가 있기 때문에 목생화 화생토, 또 이, 이 묘목은 병화, 병화가 묘목은 태울 수 있어요. 정화는 못 태워도 수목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병화는 말려서 태우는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목생화 화생토로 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이 운로를 보면은, 예, 이게 운이 이렇게 괜찮게 흘러요. 여기까지도 그렇고요. 이 도, 어려서부터 이제 돈을 벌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오대운에 결혼하고, 여기 오대운에 결혼했대요. 예, 여기서 결혼하고, 이게 오대운은 이게 정관격이죠. 정관격인데 이제 이 목생화를 받고 또 이렇게 이 사도 있고, 그래서 이게 사오 화국이 되고 인오 화국이 되고, 그래서 이게, 이게 이제 그 남편이 이제 그때는 튼튼해 보이는 거죠. 그냥 그래서 어 그런 대로 이제 호운이 쭉 흐르니까 별로 그렇게 아신 것은 없는데, 지금 현재 이 사람이 걱정하는 건 뭐냐 그러면은 남편의 건강이 나쁘다 이거죠. 그 자기가 돈을 벌어서 먹고 사는 건 지장이 없고 남편이 건강하게 그냥 놀다니 놀, 놀았으면 좋겠는데 그 남편이 건강치 않은 게 걱정이라. 그 남편의 수명이 어떨 것이냐 이런 것을 알아봤으면, 알아보기 위해서 온 거예요. 근데 여기서 보다시피 여기에 남편이 있던 남편이 여기 오면 이제 사수 조수 교대가 돼버려. 그리고 이 남편하고는 같이 오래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살기가 어려울 거다. 또 여기는 이제 이 사화가 여기에 진토를 만나게 되면 이, 이 운쯤 오면은 병화의 힘이 이게, 이게 핵이 돼서 이게 약해져 버리죠. 그래서 이때는 이, 이 운에서, 진운에서 어 이게 문제가 발생할 수 있지 않겠느냐, 이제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래도 이 운로가 이렇게 가니까 크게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대개 이게 여자 괴강격은 남편 덕이 없는데, 남편이 돈은 안 벌고 놀러 다니고 그냥 하더라도 집에서 빈둥거리더라도 등치라도 있었으면 좋겠다. 이거 의지처가 되니까 있어 좋겠다. 이 말, 이 사람은 돈 갖고 걱정 안 해도. 그래도 이 경진일주라 그런지 이, 이 생각하는 게 다른 사람보다는 좀 다르더라고요. 예, 다른 사람은 남편 보고 어, 돈 안 벌어오고 뭐하느냐 이렇게 하지만은 이 사람은 돈은 내가 벌을 테니 넌 건강이나 지켜다오 이렇게 하는데 상당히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재생관을 하고 있잖아요.
예?
재생관을 하고 있으니까요.
예, 그게 그래서 아주 어, 이 사람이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여자친구를 괴강격이지만은 이렇게 잘 지내기를 마음속으로라도 빌어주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 여기에 이렇게 이 중에서 남편 사주에서 이게 납치되거나 죽거나 파산하거나 무책임하거나 이 중에 뭐 하나를 하고 있으면은 그, 그게 이제 그 괴강격의 영향을 다 받는 거예요, 이게. 그래도 이, 이, 이 남편은 무책임 쪽에 가서 있기 때문에 다른 괴강격보다는 훨씬 더 좋은 그런 격을 가지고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 괴강격이고 이제 부무덕이라 하더라도 이 부무덕에도 저렇게 죽거나 납치돼서 도망가거나 뭐 파산한다거나 이거 아니고 어, 저렇게 된다고 이렇게 된다고 그런다면은 오히려 그것을 여자가 수용할 수 있고 이해할 수 있는 여자라면은 괴강격 여자라도 뭐 괜찮지 않겠느냐. 그래서 어, 이 대개 괴강격 여자가 왔을 때 그, 그 궁합을 좋다고 말할 것이냐 나쁘다고 말할 것이냐 이제 이런 것들이 고민하게 되는데, 이렇게 마음을 갖게 한다고 한다면은 승산은 있는 거 아니냐, 돌파구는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더 쉬어서 할까요?
예.